저에게 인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한평생 살아보니 인생이 수고와 슬픔밖에 없더라. 이것은 비단 우리 그 목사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시편 90편 10절에 나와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말이기도 합니다. 모세는 시편 90편 10절 말씀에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견하면 80일지라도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한평생 살아봐도 수고와 슬픔밖에 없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순식간에 지나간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한테 말로 할 수 없는 고난, 속에만 우리 다 묵직한 거 하나는 품고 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나 혼자만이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한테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들은 많은 것들은 말씀에 근거해서 봤을 때 우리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치시면서 고난을 내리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마치 아비가 부모가 자식을 징계하듯이 히브리서 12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가게 하려고 히브리서 12장 6절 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가게 하려고 마치 부모가 자식을 징계하는 것처럼 우리를 때려가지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끄시는 것이죠. 고난을 주셔가지고 정신 차리고 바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부모이시기 때문에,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성숙하고 훌륭한 신앙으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다윗이 엄청난 고난을 청소년 시기 때서부터 겪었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가지고 쫓겨다니면서 그는 마치 때로는 벌레처럼, 때로는 죽은 개처럼 자기 자신이 그렇게 처참하게 낮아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왜 다윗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런 고난을 당해야 됐는가? 나중에 다윗이 깨닫습니다. 다윗은 이 엄청난 고난으로 인해 가지고 그 생활 가운데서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인이 되었고, 그리고 그 많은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인내하는 법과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는 넓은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아주 훌륭한 성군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훗날에 내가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고난에 처하게 하셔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데 우리를 훌륭한 신앙으로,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죠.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그의 신앙을 시험하시려고 큰 고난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모든 고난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고난도 겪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태어날 때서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그리고 그는 거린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이 사람은 태어날 때서부터 맹인으로 태어났는가? 그래서 제자들은 이 사람이 누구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까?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 그렇게 질문한 것이죠. 우리가 겪는 고난 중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왜 왔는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르니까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이런 것이 나에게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나에게 왔다라고는 얘기하지 않지만, 그러나 이유를 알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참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오는 고난 중에서 의미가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해 못할 고민이 왔을 때 세상 사람들은 감당이 안 되고, 왜 내가 이런 고난을 겪어야 되나? 고난이 오래되면서 불평과 원망이 나오고, 내가 이 고난을 겪으면서 계속 살아야 되는가? 무의미하게 생각이 되어지고, 그러다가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오는 고난은 무의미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세가 40세가 됐을 때 그는 엄청난 고난을 겪었습니다. 자기가 이제 민족을 위해서 뭔가 내가 나서야 되겠다. 애굽의 압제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좀 수고와 헌신을 해야겠다. 나섰다가 보기 좋게 실패하고 나서 그는 저 멀리 목숨을 구하기 위해 미디안 광야 땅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40년 동안 양을 치는 목자로 지냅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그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의 인생에서 지우고 싶은 흑역사와 같은, 그에게 있어서는 참으로 무의미한 시간으로 생각됐을 수 있습니다. 애굽의 왕자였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죄수가 되어가지고 40년 동안이나 양을 치는 그 험한 일을 감당해야 했으니 모세의 입장에서는 그 고통이야 말할 것이 없고 그 40년의 세월이 무의미하고 캄캄하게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무의미하게 느껴졌던 그 40년의 시간은 어떤 시간이었는가 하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을 때 이 40년의 기간 동안 모세는 그 고난을 겪으면서 낮아지고 낮아지고 세상에서 가장 온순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자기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광야 전문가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끄는 역할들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가 40살에 고통이 주어졌을 때는 그 고통은 의미 없고 그저 불필요한 것으로 생각했을 텐데, 나중에 보니까 이 고난이 너무나 의미가 있었던 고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는 이해하지 못하는 고난이 그것이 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맹인이 태어날 때서부터 이렇게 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도구로 이 맹인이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 맹인을 고쳐주실 때 이때는 굉장히 영적으로 아주 위험한 때였습니다. 어려운 때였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도 나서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할 수가 없었습니다. 맹인이 눈을 떴는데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맹인의 부모를 불러다가 이 자가 당신의 아들 맞냐? 어떻게 해서 눈이 떠졌냐? 어떻게 해서든지 건수를 잡아가지고 예수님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려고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맹인의 부모는 자기 아들이 고침받았는데 너무 기쁜데도 불구하고 그걸 증거하지 못합니다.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무서워가지고 저 내 아들 저 사람이 지금 다 장성한 사람이 됐으니까 내 아들에게 물어보시오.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지 발뺌을 하면서 피합니다. 누구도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할 수 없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이 예수님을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네가 어떻게 해서 눈이 띄어졌냐? 예수라는 사람이 나에게 와가지고 흙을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 물가에 가가지고 물로 씻으라 그래가지고 내 눈이 밝아졌다고. 그걸 여러 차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소환돼가지고 거기서도 분명하게 자기의 생각을 얘기합니다. 아니, 왜 당신들은 똑같은 말을 나에게 계속 묻습니까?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내 눈을 번쩍 뜨게 해줬다. 그리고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맹인으로 난 사람이 눈을 떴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이분은 틀림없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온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확실하게 증거를 한 것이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그런 것들이 우리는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여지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위독할 때 마르다와 마리아는 자기 오빠를 살리려고 하루빨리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내줍니다. 예수님, 우리 오빠가 다 죽게 되었는데 빨리 좀 와서 우리 오빠를 살려주세요. 근데 예수님은 이야, 이상하게 서두르지도 않고 이틀 동안 유유자적하다가 나흘 만에 도착했습니다. 죽은 지 나흘 만에 도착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 고통 가운데서 예수님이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살았을 텐데 막 원망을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이 되어가지고 시체에서 냄새가 나는 그런 나사로를 살려냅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바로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증거했고, 그리고 나사로가 부활했다고 하는 것은 장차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을 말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나흘이나 예수님이 늦게 오신 것이 나사로의 누이들은 이해가 되지 않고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그 고난이, 그 고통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여지는 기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욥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도 없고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10명의 자식들이 죽을 만한 큰 죄를 저지른 적이 없는데 왜 도대체 나한테 이런 고난이 왔을까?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사탄이 하나님께 반박하다가 그렇게 된 거죠. 하나님이 사탄에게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봤느냐? 욥처럼 정직하고 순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없다. 그러니까 사탄이 하나님께 반박합니다. 하나님이 저 욥을 그렇게 축복해 주셨으니까, 그렇게 부자가 되게 하셨고 여러 가지로 축복해 주셨으니까 욥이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기는 것이 아닙니까? 축복하지 않았으면 욥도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까? 그래, 그럼 한번 시험해봐라. 사탄이 욥을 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몸도 쳐가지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아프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욥이 사탄의 말대로 하면은 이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해야 마땅한데, 그 가운데서도 욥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시는 자도 여호와시고, 내가 이 세상에 올 때 벌거벗은 몸으로 왔으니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겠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에, 이해 못할 고통 가운데 있었던 욥이지만 그는 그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제가 다니엘 기도회를 하는 교회의 목사님들과 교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 강서구 화곡동에 한 교회가 있는데요. 최근에 교회당을 크고 아주 아름답게 잘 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과 식사를 하는 가운데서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교회당을 크고 아름답게 잘 지을 수가 있었습니까? 근데 이 목사님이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첫째 아이의 희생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무슨 얘기 하시는가? 근데 이 목사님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 첫째 아이가 청소년 시기에 그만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딸아이가 죽는 것으로 인해서 보상을 받았는데 그 보상금을 가지고 조그만 교회를 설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씩 조금씩 부흥되어져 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런 교회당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참 가슴이 아리더라고요. 만약에 저보고 하나님이 너 첫째 아이를 희생해가지고 내 교회당을 세워라. 그럼 하나님, 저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됐어요, 하나님을. 그건 못하겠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아마 목사님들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너희 첫애 희생시켜가지고 교회당을 세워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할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그때 그 딸애가, 첫째 아이가 죽었을 때 그 목사님과 사모님이 겪었을 고통은 말로 할 수 없는, 이해가 안 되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서 보니 첫째 딸아이의 희생, 그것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나중에 크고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고난에 대해서 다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고난은 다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큰 고난, 오래된 고난, 이해가 되지 않는 고난, 나 혼자만이 겪는 고난이라고 생각되는 것, 나의 십자가라고 생각되는 것, 그런 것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17살 청소년의 때 형들한테 버림받아가지고 구덩이에 빠집니다. 형들이 죽이려고 그를 구덩이에 30m 되는 구덩이에 빠뜨렸습니다. 요셉이 그 구덩이에 빠졌을 때 그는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형제들한테 배반당해가지고 목숨을 잃게 생겼으니 그 고통이야 말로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형들이 그를 끄집어내가지고 미디안 노예 상인에게 팔아가지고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요셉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먼 이국 땅에서 아버지도 못 보고 죽겠구나. 아버지와 이별이구나. 그 고통을 이루 말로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랜 세월이 지나가지고 창세기 45장 4절 5절에 보니까 요셉이 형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까이 오십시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가지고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한 민족을 세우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낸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의 기틀을 마련할 수가 있었다고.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당신들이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가지고 내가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냈다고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많은 고난들, 이해하지 못하는 고난, 묵직한 고난, 다른 사람들한테 말할 수 없는 나만의 십자가라고 생각하는 그 고난도 의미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귀한 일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기쁘게 잘 받고 감당해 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손잡고 일어나세요 라고 하는 복음성가 가사를 제가 잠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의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이길 수 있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있는 고난, 이해 못하는 고난, 다른 사람에게 말 못할 고난, 오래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위축되지 마시고 이것이 오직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이룬 도구로 하나님의 귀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귀한 신앙으로 이끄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기쁨으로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같이 한 2, 3분 정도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의 삶 속에 많은 고난이 있었고 이해하지 못하고 해석이 안 돼서 불평하고 원망하며 좌절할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고난이 의미 없는 것은 하나도 없었고 하나님의 귀한 일을 나타내는 이루는 도구로서 쓰여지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고난, 어려운 것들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